이육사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데 타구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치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. 지금 눈 날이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려라. 다시 천고의 뒤에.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, 이 광야에서 목노와 부르게 하리라.